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2월 5일 KB스타즈 대 하나원큐 여자농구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KB스타즈는 이전 삼성생명전에서 66대 49 승리를 거뒀습니다. 박지수가 또다시 더블더블을 기록하며 여전히 절정의 컨디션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하나원큐는 삼성생명보다 더욱 골밑에서 약점을 드러내는 팀입니다. 박지수가 폭격을 할 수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게다가 심성영, 김민정 등 박지수를 제외하고도 확실하게 득점을 책임질 수 있는 선수들이 즐비하여 이번 경기에서도 안정적인 경기력을 선보이며 확실하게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나원큐는 이전 우리은행전에서 56대 70 패배를 당했습니다. 아무리 우리은행이 우승 후보였다고 하지만 주축 선수들이 대거 부상으로 빠진 상황에서도 리드를 잡지 못했던 점은 충격적인 부분입니다. 모든 공격이 강이슬을 거쳐야 한다는 공식이 있습니다. 상대가 단순히 강이슬을 밀착 마크했을 때 득점을 뽑아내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올 시즌 3점슛 개수가 평균 5.9개밖에 되지 않을 정도로 외곽 공략 능력도 떨어져 열세에 몰릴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결과 흐름을 보면 플레이오프 진출 탈락이 확정된 하나원큐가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겠지만 강유림을 비롯한 젊은 선수들의 출전 시간을 늘릴 것으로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경험이 부족한 선수들의 과욕이 빠른 팀파울에 의한 자유투 헌납의 원인이 될 것이며 객관적인 전력의 차이가 크다고 생각되는 매치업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공격과 수비 모든 부분에서 KB스타즈의 압도적인 우위입니다. 하나원큐는 꾸준히 높이 싸움에서 열세를 드러내고 있을 뿐더러 강이슬을 제외하면 확실한 공격 옵션이 없습니다. 박지수를 중심으로 매 경기 안정적인 경기력을 선보이고 있는 KB스타즈가 승리할 전망입니다. 팀 공격 및 수비력과 해외 배당 흐름 역시 KB스타즈가 우세하므로 KB스타즈의 승리 가능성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2월 5일 KB스타즈 대 하나원큐 여자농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